안녕하십니까, 노경보입니다. 자, 명절 잘 쉬셨습니까? 아, 명절 이후에 첫 우리 인터뷰를 해주시는 분이 한 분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이분은 음, 어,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어, 또 한의원에서도 치료받다가 안 돼서 우리 노경보차를 드신 분이고요. 그리고 또 따님도 어, 비염하고 어, 피부가 안 좋아서 병원과 한의원에 치료를 받다가 안 돼서 어, 우리 차를 드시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드시고 있는 중이지만 인터뷰를 한번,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사모님이 에, 자, 증상이 있었던 증상과 병원에서 또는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아도 치료가 잘 안 됐던 그 이유들을 갖다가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?
네.
예.
어, 공황장애가 있어서 처음에는 이제 한의원에서 약, 약도 좀 많이 먹었었고요.
예. 음.
근데 그 먹을 때뿐이더라고요.
예.
심장이 두근거리고.
음.
그래서 이제 그 약을 안 먹고 다시 신경정신과 약을 먹었었어요.
음. 예.
예. 그래도 그 먹을 때뿐이고 효과가 없더라고요.
예.
근데 이제 아는 지인이 이 노경보차를 이제 소개해 줘가지고 그 신불차를 먹었는데 한 이틀 먹으니까 그 가슴 두근거림이 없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어, 두 박스 먹고 이제 괜찮아, 완전히 괜찮아져서 이제 신차로 또 혈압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밤에 이제 야간뇨도 있고 이래서 신차로 지금 바꿔 먹고 있습니다.
예. 음. 예.
예, 부기는 많이 빠졌고요.
예, 예.
예,
몸 붓는 것도 많이 빠졌고, 응?
예, 예.
가슴이 두근두근 하는 것도 없고, 응?
예, 그런 거는 이제 전혀 없고요.
병원에서 지금 한, 저, 저 신경정신과에서 드시는 약도 지금 안 드시고, 아, 자, 그렇습니다.
예, 예, 안 먹었, 안 먹.
자, 이분은, 어, 신경정신과에서, 어, 이제 이런 증상으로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 보고, 알고 생각합니다. 자, 신경정신과에서 약을 항정신성 약품을 드시 보면은 드실 때는 반드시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은 더 나빠져서 결국 치료를 안 되는 분들도 많이 겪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직접 이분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. 어, 그리고 따님의, 따님 이야기도 좀 해주시죠.
예.
음.
어, 우리 딸은 이제 얼굴에 열이 확 나면서 그러면 막 피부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예요.
예, 예. 음. 예, 예.
그래서 약을 한 십 년도 넘게 먹었을 거예요.
아, 그렇습니까? 그걸 오래 드셨습니까?
예, 지금 나이가 서른 살인데 십 년 넘게 먹었는데 그 먹을 때뿐이더라고요.
예, 예. 예.
한의원에서도 치료를 해보고 또 이제 한의원에서 치료를 할 때는 병원 약을 끊어가지고 이렇게 확 뒤집어지게 만든 다음에 한의원에서는 약을 주더라고요.
예. 예. 예, 예.
근데 그래 해도 소용이 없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이제 제 약을 치면서 이제 증상을 이야기하고 비염하고, 어, 비염하고, 어, 있다고 해서 이제 대차하고 대비차 그걸 지금 세 통째 먹고 있거든요.
예. 예.
근데 아침에 딱 눈 뜨면은 재채기를 했어요.
예, 예. 예.
근데 이걸 먹고 나서는 재채기 아침에 안 하고요.
예.
피부도 제가 보기에도 너무 좋아졌어요.
예.
건강한 피부 톤으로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.
예, 예.
그 이제 우리 딸내미가 뭘 잘 안 믿는 편이에요.
예, 예.
근데 제가 먹어보고 좋으니까 이번에는 자기 돈으로 택배 시켜서 지금 먹고 있거든요.
음. 음. 예, 예.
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
아, 그래요.
예.
자, 자, 직접 들어봤습니다. 여러분, 늘 말씀드리지만은 어, 피부 쪽에도 또 비염이 있어도 항진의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을 드시게 되겠죠.
예.
그죠? 항히스타민과 스테로이드, 스테로이드 또는 제산제, 항생제까지 드셨지만은 십 년 동안의 고통에서 시달렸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분, 저 우리 사모님도 어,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붓는 증상, 어, 항정신성 의약품 이런 어떤 자, 약을 드시다 보니까 어, 상당히 또 오랫동안 고생한 것으로 말씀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라고 직접 말씀을 하십니다. 자, 아까 이 사모님께서 우리 집에 약을 드시고 라고 했는데 우리 집에는 약이 아니고 순수 식물로 개발한 차입니다.
음, 음. 예.
혹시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노경보였습니다.